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촬영방에 있는 트레이 속에 어떤 화장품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제가 잘 쓰는 제품들을 여기에 막 넣게 되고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들을 두게 되거든요. 트레이가 총 세 개가 있는데 아, 또 할 말이 많아가지고 이게 얼마나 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하나 영상에서 매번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제품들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o True의 트레이 속 찐템 출발! 빵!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좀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트레이 두 대가 있고요. 반대쪽에 이렇게 하나 더 있는데 다 보여드리기에 너무 많을 것 같고 이 중에서 제가 정말 잘 쓰는 템들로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일단 이 거울은요, 제가 메이크업 할 때 거울을 들고 한 손으로 아이라인 그리고 하잖아요. 그럼 아무래도 불편한데 이게 피카소 거울이에요. 이런 거 거울이 있으면은 눈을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그리기가 좋아가지고 셀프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쓰고, 저는 여기가 화장된 거예요. 여러분 머리끈 아시죠? 이거는 항상 여기저기 있어야 됩니다. 쿠팡에서 산 건데 제 머리에는 이게 아주 좋아요. 딱 두 바퀴 돌렸을 때 괜찮은 느낌? 이거 최근에 제가 산 선글라스거든요. 데일리 선글라스를 또 써보겠다고 샀잖아. 보시겠어요? 나쁘지 않지 않아요? 괜찮죠? 괜찮다고 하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 첫 번째로 열면은 브러쉬 존입니다. 사실은 브러쉬를 제가 다 소개를 해드려가지고 다 소개해드리기에는 조금 그런 것 같고, 이게 피카소의 프리미엄 라인이거든요. 막 하나에 오륙만 원대? 이거를 되게 사고 싶다는 생각을 십 년 전부터 하다가 구매를 해봤어요. 그런데 그냥 제 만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뷰티 덕후 생활 십 년 이상 했으면은 이런 거 한두 개씩 사 모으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런데 완전 이렇게 고급 라인 말고 삼만 원대의 그 라인 브러쉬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잘 쓰는 나스 야치오 브러쉬 있고, 이거 제가 에스쁘아랑 같이 개발해서 만든 파데 브러쉬 너무 잘 쓰고요. 그리고 백화점 라인에서는 맥 브러쉬 너무 좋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요거 브러쉬를 쓴 이후로는 조금 안 쓰고 있는데 약간의 탄력감이 달라가지고 느낌 따라 쓰기에 괜찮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구백팔십이 번 화홍 삼 호 요거는 제가 다섯 개 여섯 개씩 사놓고 여기저기 놔뒀고, 조금 더 큰 브러쉬는 요걸로 쓰거든요. 근데 그냥 나쁘지 않아요. 네. 그리고 진한 아이라인이 너무 잘 보이시는 분들은 맥 요 붓펜 아이라이너 사용하시면 너무 깔끔하면서도 브라운인데 튀지 않게 자연스럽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몇 년째 계속 추천하는 거예요. 요 안쪽에 컨실러들이 있는데 요거 제가 correcting 할 때 되게 잘 쓰잖아요. 근데 디올 스킨 코렉트가 요 이니스프리보다 조금 더 촉촉해요. 나이가 들고 눈주름이 좀 더 많이 생기고서는 커버력이 조금 이 디올이 덜한데도 아무래도 촉촉해야 좀 덜 끼니까 디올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는 저는 얘를 진짜 많이 쓰죠. 스팟 컨실러. 저도 이제 기미라든지 이렇게 조금 조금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완벽하게 커버를 하고 싶을 때 나스 이 컨실러가 전 딱이더라고요. 이거는 피부톤에 따라서 색상을 다르게 선택해줘야 돼가지고 매장에서 테스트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서롯 뷰러. 서롯 뷰러가 정말 엄청 비싸거든요. 제가 뷰러도 괜찮다는 제품도 이거저거 막 국내 제품도 써보고 많이 써봤는데 이 컬링이 만족스러운 거를 써야 되잖아요. 안 그래도 속눈썹도 짧고 지금도 뭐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자꾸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구매를 하면 약간 복불복이에요. 요 감이 달라요, 제품마다.
브로우도 저는 여전히 에뛰드 요거만 씁니다. 그리고 밑에 칸에는 자꾸 늘어나요. 또 살짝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데이지크 얘가 진짜 반짝반짝하니 너무 예뻐요. 저는 피치톤이 들어간 펄을 쌌을 때 오히려 너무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미더라고요. 그러니까 피부톤마다 피치톤이 들어가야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실버톤이 들어가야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완전히 화이트 화이트해야 자연스럽게 스미는 사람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요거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 되게 괜찮다. 메이크업 포에버 건데요. 이거 최근에 좀 쓰기 시작했는데 그냥 이런 투명 글로스인데 얘가 너무 끈덕이지 않으면서 약간 립 오일 세럼 그 어딘가 중간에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립 메이크업 해주기 전에 올려놓으면 입술을 너무 불리지 않으면서 되게 적절하게 촉촉한 상태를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광고했던 건데 아 페리페라의 오버블러 틴트는 다시 써도 너무 질감이 좋아요. 제가 오늘 지금 바른 립이 이 오버블러 틴트에 휘뚜로지 깔아주고 붉은기가 너무 없어가지고 코랄랄라를 살짝 더 발라줬거든요. 그래서 휘뚜로지는 저의 요즘 완전 베이스템. 휘뚜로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 어제 제가 쇼츠 리뷰하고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다 넣어놨거든요. 지금 바른 블러셔인데 이 블러셔를 이렇게 바르면 웬만큼 벗겨지잖아요. 근데 얘는 제가 바른 것 중에서 파데가 제일 덜 벗겨져요. 아예 안 벗겨지진 않지. 근데 진짜 제일 덜 벗겨지고 펄이 있어가지고 광채도 이렇게 좀 잘 어울리게 올라오고 이게 다른 색상까지 막 다 예쁘고 사실 그런 정도는 아닌데 이 백육 번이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는 백사십 번인데 제가 여기다 코끝에랑 여기 하이라이터 살짝 해놨거든요. 약간 튀는 감이 있는 듯한데 그래도 이게 딱 얇게 붙어버려가지고 데일리로도 쓰기에도 되게 괜찮은 하이라이터다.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힌스 로글로우 젤 틴트, 저 로로즈를 제일 좋아하는데 로휘그 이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빨간 색깔 촉촉한 거 있어야 돼가지고 에스쁘아 좀 가을 겨울에 쓸만한 거고 이거 괜찮다? 요즘 쓰는 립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바르다 보면은 약간 입술 가해가 살짝 하얗게 되는 그런 느낌은 있는데 엄청 얇으면서 살짝 플럼한 색깔이 입술 위에 싹 올라와가지고 뭔가 흰 옷을 입었을 때 코랄도 뜨고 레드는 너무 뻘겋고 그랬을 때 플럼 써주면 괜찮잖아요. 그때 딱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이 프라이머 꼭 하세요. 저는 이거 몇 년째 사용을 합니다. 이거를 하고 안 하고의 아이 메이크업 지속력도 달라지고 발색 되는 것도 다르고 유분 잡아주는 것도 다르고 특히 아이 프라이머는 여기 눈가 밑에 속눈썹 라인에 잘 발라주면은 마스카라를 발랐을 때에도 이게 깜빡깜빡하면서 유분이 생기면서 그게 막 번지잖아요. 그걸 잡아주기 때문에 마스카라 지속력도 좋아져요. 립이 재밌쥬. 나스. 요거는 더티토크 색상인데 의외로 이거 하나만 발랐을 때 좀 뜰랑말랑 하는 게 있긴 하거든요. 근데 좀 밝은 느낌으로 내가 살짝 뿔그리한 걸 얹어줄 건데 얘를 베이스로 깔아줄 때 그럴 때 좀 괜찮아요. 뭔가 이런 색상이 저는 여름에는 조금 뜨는 것 같아요. 니트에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질감입니다. 키스미는 옛날에 잘 써가지고 넣어두긴 했는데 홀리카를 쓰고 나서 키스미를 쓰니까 얘가 좀 눈이 시리더라고요. 근데 뭐 연장력이나 컬링력이나 이런 거는 뭐 워낙에 좋으니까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쓰면서 아 좋긴 좋다 했는데 아, 눈 시리네? 약간 막 그런 제품? 그리고 아이라이너 얘가 되게 촉촉하게 다크서클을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긴 한데 사실 제가 이거를 내돈내산으로 사면서 이 컨실러가 이렇게까지 가격대가 높을 일인가? <laughs> 라는 생각을 하면서 써봤거든요. 한때 좀 많이 촉촉해가지고 잘 썼는데 아무래도 촉촉하다 보니까 커버력이 조금 덜해가지고 손이 가다가 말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만큼 다크가 엄청 진하지 않으신 분들은 쓸만한데 가격이 좀 아쉽다.
그리고 요거는 디올의 구구구 색상. 요런 완전 빨간 거는 하나쯤 있으면 안쪽에 톡톡 해주기 너무 좋고, 이런 거 저는 베이스 제품도 하나 넣어놔요. 얘가 맥의 카인다 섹시. 아 근데 이건 아마 단종된 그 라인일 거예요. 맥이 한번 립이 완전 리뉴얼 됐잖아요. 두 번째 칸에 립들은 요 정도. 그리고 이제 여기는 조금 깊어요. 그래서 속눈썹하고 면봉 뭐 이런 거 넣어놨는데, 이 데코르테 이게 제품이 시딩이 오면서 솜도 같이 왔는데 얘가 엄청 보들보들하거든요. 그래서 피부에 좀 데미지를 쉽게 입으시는 분들 솜으로 비비면서 장벽이 날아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솜을 되게 보드라운 걸 잘 사용을 해주시거나, 제가 써본 중에 이 데코르테 솜이 가장 부드럽고 좋기는 합니다. 그리고 선 전용이라고 써있는 이유는 저도 모르겠네요. 선크림을 이걸로 바르나? 그리고는 제가 또 스펀지에 되게 집착을 하는 인간으로서 요거! 이걸 최근에 내돈내산을 몇만 원치를 했거든요. 글로웍스 퍼프인데 이게 말랑말랑 해가지고 아무렇게나 막 두들겨도 일반인, 똥손, 초보자, 전문가 할 거 없이 얘 쓰면 다 만족하실 거예요. 이게 말랑말랑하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고 표면 질감이 어떠냐에 따라서 또 막 자국이 엄청 날 수도 있고 엄청 건조하게 표현이 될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꽤 여러 번 두들겨도 끈적대지 않으면서 피부를 벗겨내지 않으면서 적당하게 이 말랑 쫀쫀해갖고 너무 괜찮더라. 사실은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해요. 근데 내가 파데 바르는 거 좋아하고 효율 있게 피부 메이크업을 잘하고 싶다 하면은 전 글로웍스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피카소도 써봤는데 피카소는 그 완전 천연 라텍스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되게 비싸게 돈 주고 사봤거든요. 근데 너무 천연이다 보니까 이렇게 두들겼을 때 쫀쫀하게 붙지를 않더라고요. 미는 방식으로 피부에 밀착을 시켜야 되는 그런 스펀지였는데 아 밀어 바르는 거는 제 피부에는 영 맞지 않다. 제 손에 맞지 않는 거겠죠? 그리고 저는 속눈썹 붙일 때 깜빡 여기 것만 쓰거든요. 요거는 원 포인트짜리 브라운이고요. 이게 미리수가 되게 중요한데 구 밀리미터. 그리고 이 포인트짜리 조금 화려하게 붙일 때는 구 밀리미터 블랙. 이게 그 웨딩 메이크업으로 되게 유명하신 서희 원장님이 너무 좋다고 하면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한테 좀 주셨었어요. 계속 쓰면서도 와 이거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좋다 하면서 연습도 좀 많이 되고 해갖고 이걸 제가 한 박스씩 구매를 더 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이미 이게 피카소 제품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저한테 너무 길어가지고 메이크업을 화려하게 할 거 아니면은 살짝 그렇더라고요. 근데 언더 요거는 갖고 있으면 쓸만한데 가격대가 사실 좀 비싸요. 요것도 저한테 조금 길어요. 칠 밀리미터는 저는 쓸만한데 십 밀리미터까지는 저는 못 씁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속눈썹 칼은 항상 구비를 해두셔야 돼요. 아, 여러분 저 속눈썹 칼이랬어요? 무서워. <laughs> 눈썹 칼. 어, 속눈썹 하면 안 되지. 어, 소중한데. 아무튼 눈썹 칼로 이렇게 계속 면도를 하면서 여기 막 트러블 많이들 나시잖아요. 근데 그게 칼을 대면은 트러블 나는 걸 어느 정도는 어쩔 수 없겠지만 칼이 무뎌졌을 때 계속 피부를 건드리면서 트러블이 더 많이 나거든요. 속눈썹 칼에 아, 왜 이래. 눈썹 칼의 수명은 저는 길면 석 달? 한두 달에 한 번씩 바꿔주는 게 피부 데미지를 줄여주는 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눈썹 칼은 항상 부지런히 사두세요.
요러고 이제 맨 밑에 가면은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들이 있습니다. 사실 스킨케어는 화장실에서 하기도 하고 해서 여기는 이제 메이크업 할 때 쓰는데 요거 있어야죠. 이거 화장하기 전에 발라주면은 진짜 확실히 좀 잘 먹어요. 이거 최근에 제가 광고했던 제품이잖아요. 어, 이건 근데 쓰면 쓸수록 와씨 이거 봐라 이런 생각이 계속 들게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아직도 피지량이 좀 있어가지고 하루만 편집하고 뭐하느라 아침 저녁 안 씻고 그 다음날 되잖아요. 양치는 해요. 그러면 이제 피부가 이제 오돌토돌해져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 다음날 그냥 아침에만 발라둬도 한 점심 오후쯤 되면 좀 보들보들해지고 저녁에 또 한 번 더 발라주고 다음날 되면은 싹 정리가 돼 있어요. 얘가 피지를 녹여주고 그런 건 아니지만 결 케어 진짜 잘해줘요. 그러니까 보들보들해져서 메이크업도 잘 먹고 진짜로. 이거 진짜 말해 뭐예요. 이거는 여름에 피부 땡겨 죽겠는데 답답한 거 진짜 싫어하시는 분들, 그러면서 피부 뒤집어져가지고 여드름이 갑자기 덮어버리시는 분들 있거든요. 물 보습을 잘해줘야 되고 항산화를 잘해주면은 갑자기 진정이 될 수가 있어요. 저 이거 계속 몇 년째 추천해드리는데 이니스프리 블랙티 유스 인핸싱 트리트먼트 에센스, 물 제형이기 때문에 마른 에센스지만 그냥 토너처럼 미친듯이 먹여줘 보세요. 이것만 왕창 먹인 다음에 바르는 크림 평상시 쓰시던 거 발라보잖아요. 평소에 느꼈던 건조함이 훨씬 좋아집니다. 얘는 여드름 있으신 분들한테 제가 엄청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거 쓰고 뒤집어졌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을 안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가격대가 사실 좀 있어요. 화장품이 토너에 이게 삼, 사만 원 이렇게 쓰기가 참 그래요. 근데 진짜 트러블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건조해서 죽겠는 분들, 근데 항산화 좀 챙겨주면서 가볍게 뭔가 시원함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 끈적끈적한 거 싫어서 죽겠다, 나는 크림만 해도 끈적이는 그 느낌이 싫어, 근데 건조한 거 잡고 싶어, 완전 추천. 아, 그리고 이거는 약간 내가 피지 조절을 해주고 싶다 할 때 써주면 너무 좋은 에스트라 테라크네 라인. 이 테라크네가 원래 여드름 라인이잖아요. 갑자기 또 폭발하네? 내가 여드름이 확 난 사람이야? 그러면 이 테라크네로 토너를 쓰면서 피지랑 각질을 조절해주는 그런 기능을 얘한테 기대를 하고, 그 다음에 여드름이 많은 분들은 장벽이랑 이런 거 케어를 더 잘해줘야 되잖아요. 얘가 장벽에 겉겉겉 완전 최전선 장벽에 있는 애들을 약산성으로 좀 맞춰주면서 피부를 캄하게 해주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에이시카 라인을 발라주고 그 다음에 크림을 아토베리어 삼육오 써주면 좋아요. 근데 나는 아토베리어 삼육오 썼을 때 좀 무거운 것 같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거 라네즈 젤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시거나, 그래서 얘 피지 유분 조절해주고 얘가 완전 진정해주면서 얘가 히알루론산 들어있기 때문에 수분도 잡아주면서 쉽게 너무 날아가지 않는 젤인데 그렇다고 막 유분이 엄청 많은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유분 때문에 뭔가 문제 일어날 것도 없고, 진짜 이거 여드름 조합 강추. 나 왜 갑자기 스킨케어 조합 막 이렇게 추천하고 있지? <laughs> 아, 그리고 나 갑자기 각질 피지를 순간적으로 비벼가지고 없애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힌트 토너 완전 추천. 마몽드 로즈 리퀴드는 파하가 들어있는데 얘는 라하가 들어있거든요. 둘이 조금 성격이 달라요. 라하가 제 느낌에는 솜에 묻혀가지고 닦아줬을 때 좀 빨리 각질을 케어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를 너무 맨날 맨날 저는 사용하라고 권장해드리고 싶지 않거든요. 나 지금 당장 막 이거를 조금 없애줘야 돼 이럴 때, 급할 때 쓰면 좋습니다.
용량도 많아가지고 다 쓰기 쉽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피부가 더 두꺼우신 분들, 그리고 남자분들 이런 분들한테 추천. 물론 완전 민감 피부도 아주 잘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 매직 크림. 이거 샬롯 틸버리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메이크업을 되게 잘 먹게 하는 크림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메이크업을 잘 먹게 하는 크림이라고 하니까 좀 순한 느낌이 없을 것 같아갖고 저도 꽤 몇 년 동안 계속 제품 시딩을 받았는데도 그냥 한 번 테스트했다가 말았다가 막 이랬거든요. 근데 최근에 아, 그냥 써볼까? 요즘 좀 피부 결도 괜찮아지고 한 것 같아갖고 쓰는데 아 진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써주면 되게 맨질맨질해가지고 바비 브라운의 그 메이크업 되게 잘 받게 하는 moisturizing 크림 있잖아요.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거기다가 메이크업 잘 받게 하는 크림이다 하면은 약간은 또 매트하거나 막 그런 거 아니야? 이런 느낌도 괜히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진짜 촉촉하기는 해요. 그래서 메이크업 잘 받는 크림이 뭔가 필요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해 뭐해, 아토베리어는 여기저기 그냥 다 넣어둬야 됩니다. 쫀득하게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 붙여야 되고 이럴 때 저는 아토베리어를 쓰기도 하고요. 나 오늘 메이크업 오래 가야 돼, 그럴 때에도 아토베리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쪽 트레이 소개해드려 볼게요. 요거 솜 제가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 쟁여놓고 립 리뷰 할 때 쓰거든요. 이 솜 괜찮아요. 솜을 좋은 거를 썼을 때 그 입술 자꾸 지우고 이런 거 데미지도 되게 줄어들고 좋아요. 민감하신 분들은 솜도 좀 괜찮은 거 써두는 거 완전 추천드린다. 그리고는 저는 이런 거울 항상 여기다 냅두고요. 리뷰할 때 필요하니까. 속눈썹 풀, 듀오, 요 가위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런 뾰족한 가위를 좀 좋은 거 쓰는 거 좋아합니다. 사각사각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데 트위저는 베네피트가 짱이에요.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턱털이나 이런 것도 두꺼운 거 나거든요. 이거 뽑고 인중에 털 뽑고 최고. 그리고 여기 핀들 한 번씩 쓰고요. 요거는 스위스에서 사온 가위인데요. 눈썹 정리하거나 그럴 때도 써요. 뭔가 멋있어요. <laughs> 이런 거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제 촬영할 때 물티슈 꼭 있어야 돼서 이게 있고, 파우더! 요거 저 자주 씁니다. 요즘은 압축 파우더가 되게 잘 나와가지고 되게 곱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가루 파우더 좀 한번 확 써보고 싶을 때는 바닐라코. 바닐라코 파우더 좋고요. 이거 디올 하이라이터 너무 예쁩니다. 디올은 뭐 이렇게 생긴 것도 너무 예쁘지만 살짝 이렇게 핑크 빔이 쏘는데 이렇게 코끝에 살짝살짝 했을 때에도 아까 메이크업 포에버 사용한 것보다는 빔이 훨씬 세긴 세잖아요. 나 하이라이터 좀 쨍해도 잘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한테 은은하게 너무 예쁠 그런 하이라이터고, 이거를 내가 저렴이로 쓰고 싶다 하시면 클리오의 하이라이터가 쫙 나와 있어요. 그거 얘랑 진짜 비슷해요. 돈 쓰고 싶을 때 디올 하이라이터 추천. 그리고 뭐 말해 뭐해 메포 파우더도 한 번씩 쓰고요. 쉐딩도 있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페리페라. 그 괜히 한 번씩 젤 아이라이너를 쓰거든요. 제가 젤 아이라이너도 진짜 오랫동안 썼는데 바비 브라운 안 지워진다, 피카소 진짜 안 지워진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써봤을 때는 피카소가 제일 안 지워져요. 바비 브라운도 괜찮긴 한데 피카소가 더 세다. 그리고 이거 에스트라 속수분 앰플도 너무 괜찮고, 베이스로 맥의 이거 로즈 리퀴드 얘도 너무 좋지만 에크머리 제품력이 진짜 괜찮아요. 이거는 보동보동이고 이것도 보동보동이네요.
왜? <laughs> 왜지? 이걸 제가 매일 쓰는 건 아니긴 한데 살짝 이렇게 마무리를 깨끗하게 하고 싶을 때 가끔 썼거든요. 이 보동보동 매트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뭐 맨날 추천드리는 에스쁘아 이 물방울 퍼프 너무 좋습니다. 아우 이거 버릴 때가 됐는데 이 달걀 모양이 필요한 거는 뭐냐면은 요런 데 커버할 때 요렇게 요렇게 두들길 때 아무래도 네모진 거는 좀 자국이 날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죠. 근데 경계가 없으면서 이렇게 달걀처럼 생긴 애들이 요런 데 넣어줄 때 너무 괜찮습니다. 그리고 코끝에 이렇게 터치할 때도 좋고, 그리고 이 모양이라고 퍼프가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여태까지 퍼프도 엄청 많이 사보고 엄청 많이 다 써봤을 때 에스쁘아 이게 짱입니다. 적당하게 쫀쫀하고 적당하게 힘있고 물 먹였을 때 말랑말랑해지기도 하고 꽉 짰을 때 하고 물이 살짝 머금어져 있을 때 하고 그런 느낌 표현도 다 다르게 너무 잘 되고, 아무튼 계란 모양 퍼프는 에스쁘아가 킹입니다. 킹? 너무 옛날 말 아니야? 아무튼. 그리고 여기 맨 밑에는 제가 맨날 쓰는 바닐라코 아이 리무버. 이번에 리뉴얼 돼가지고도 너무 잘 쓰고, 또 한 번씩 이 로션 질감이 쓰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에스트라 로션도 여기다 놓고 쓰고 있고, 디올 이거 너무 좋죠. 아껴 쓰느라고 지금 약간 똥 돼가는 것 같은데 빨리빨리 써야겠다. 이 로즈 세럼도 가볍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트레이가 하나 더 있어요. 이제 여기는 피부 메이크업. 제가 좋아하는 파데들 넣어놓고 쓰는데, 아 여러분 이거는 요물이야 정말. 제가 뭐 파데 광고도 하고 파데 리뷰도 많이 하고 파데가 집에 진짜 많을 거 아니에요. 얘도 광고했던 템이긴 한데 자꾸 손이 간다? 여러분들 브이로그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피부 메이크업을 맨날 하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도 얘는 절반이나 썼다는 건 정말 많이 쓴 거거든요. 엔씨 십 번. 제 피부에 딱 적당히 화사하면서 적당히 촉촉한데 근데 지속력이 너무 오래가. 그러니까 질감 표현이 너무 쉽고 브러쉬로 그냥 직직 그어가지고 글로웍스 퍼프로 와바바박 두들기기에도 너무 괜찮고, 그리고 얘는 가지고 다닐 때에도 톡 잠가주면은 이렇게 눌러지지도 않아가지고 휴대하기에도 괜찮고, 아, 얘 너무 괜찮다. 완전 수부지 이런 분들한테 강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진짜 빼놓을 수 없죠. 에스쁘아. 비글로우 너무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 웨딩 피치는 제가 좀 화사하게 보여야 된다. 어제 돌잔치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방송 나가야 된다. 그럴 때 여기 앞쪽에만 발라주잖아요. 그 어떤 파데를 쓰더라도 얘 때문에 darkening도 없고 화사함도 잡아주고 중안부만 밝혀줘가지고 너무 동동 뜨지도 않으면서 반질반질 빛나기도 하는데 아무튼 얘가 다 합니다. 뭔가 밝은 파데 바르면 부옇게 보이면서 커버가 잘 안 되고 동동 떠버리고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톤 낮춰서 파데 구매하면은 화사함이 사라질 때, 그럴 때 중안부에 이 딸기 우유빛의 파데를 발라주면 완전 진짜 대박. 이 웨딩 피치는 기획력도 너무 좋았고 제품 질도 너무 좋고 그냥 다 너무 잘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쓰는 거 퓨처리스트. 아, 이 퓨처리스트는 리뉴얼을 너무 잘했어요. 예전에는 너무 쫀쫀 촉촉하기만 했다면 이제는 지속력을 좀 더 챙겨준 약간의 실키함을 더해가지고 데일리로 그냥 우바바박 바르고 다니기에 너무 좋고, 색상은 저는 쿨바니라 색상 쓰는데 적당히 화사하게 약간 쫀득 실키 얘도 괜찮아요. 근데 거기다가 조금 뽀송한 느낌의 하이라이팅을 해주고 싶다. 저는 디올 포에버의 매트를 씁니다. 제가 느끼기에 디올은 쿠션보다 파데에 조금 더 에너지를 많이 쏟는 브랜드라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디올 포에버는 촉촉이도 좋고 매트도 좋은데 저 같은 완전 촉촉파도 이 영 점 오 엔을 이렇게 하이라이팅이 살짝 해주면은 컨트롤하는 게 조금 손이 가기는 가요. 그런데도 그 뽀송하면서 화사하면서 퐁실퐁실하게 어? 이렇게 이게 뭔가 이렇게 딱 하이라이팅 되게 그 느낌을 너무 잘 냅니다. 그래서 얘는 진짜 쥐똥만큼 쓰지만 없으면 아쉬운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거 요즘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제가 요거를 두 개를 여기다 냅뒀어요. 색깔을 다르게. 하나는 백이십 호, 하나는 백십 호. 얘는 커버력이 진짜 거의 없어요. 완전 내 피부 그대로 살려주는 건지 안 가리겠다는 건지 모르겠는 그런 파데인데 광채가 반질반질해갖고 아주 나를 빛나게 해버려요. 광이 그냥 기름으로 보이는 이미지이신 분들은 이 라인으로 가면 안 되지만 기름이 올라오면 광채로 보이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근데 기미 같은 거 이런 거는 못 가립니다. 표현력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파워 패브릭 옆에 놔줘야죠. 이번에 파워 패브릭 프로가 리뉴얼을 한번 하면서 예전에 파워 패브릭은 약간의 촉촉함을 넣었다면 이번에는 또 제대로 뽀송으로 와가지고 얘도 뽀송 파데로서 괜찮습니다. 여름에 쓸만하죠. 아 그리고 이것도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지. 메이크업 베이스를 요 알엠케이하고 요 연작하고 두고 씁니다. 연작은 좀 쫀쫀하고 촉촉하고 싶은 날 쓰고 알엠케이는 약간 결정리가 실키하게 더 됐으면 싶을 때 그런 날 씁니다. 지속력이 더 필요하면은 알엠케이, 나 오늘은 쫀쫀 촉촉 데일리한 메이크업이야 이럴 때는 연작. 그리고 요거 이 미스트 맨날 쓰는 건 아닌데 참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살짝 힘있게 뿌려서 나오는 것이 괜히 솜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결 한번 닦아줄 때 토너처럼 가끔 씁니다. 그리고 쿠션은 당연히 비글로우 있어야 되고 비글로우는 두 개씩 넣어놨어요. 그리고 저 이거 아직도 손 못 놓고 발렌티노 아직도 쓰고 있어요. 발렌티노가 커버력도 있으면서 적절하게 촉촉해가지고 후뚜마트 쓰기 좋아요. 그리고 완전 물물하게 거의 비비 바른 듯한 느낌 내고 싶을 때는 나스 아쿠아 글로우 쿠션 요거. 그리고 블랙 쿠션. 제가 원래 블랙 쿠션 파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블랙 쿠션이 나오면서 몇 달 되긴 했지만 약간 쫀쫀하면서 살짝의 촉촉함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나 오늘 광채 쿠션 발랐는데 커버력을 좀 더 올려주고 싶어 이런 날에는 요 앞쪽에다가 막 커버를 더해주면 확 커버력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 헤라 글로우 빠지면 안 되죠. 얘는 좀 고급스럽게 광채를 내면서 안경 안 끼고 렌즈 낀 날 피부가 좀 깨끗해 보이고 싶어 그런 날 썼을 때 진짜 좀 고급지게 피부 표현을 확 올려주는 것 같아요. 마치 파데를 바른 것처럼. 설화수 얘 역시 중안부 살짝 밝혀줄 때, 그러니까 파데로 뽀송하게 중안부 밝혀주려면 디올 포에버 매트, 광채로 밝혀줄 거면은 에스쁘아 비글로우 웨딩 피치 그걸 써주고, 쿠션으로 중안부를 뽀송하게 밝혀줄 때는 설화수 퍼펙팅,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여기 오면서 <laughs> 말이 많아졌는데요. 그리고 여기도 진짜 완전 고인템들인데 저 이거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여러분들 너무 지겨우시죠? 홀리카 홀리카. 이거만한 데일리 팔레트가 없고, 아 있어요. 이거만한 데일리 팔레트? 릴리바이레드. 이 릴리바이레드도 일 년 전인가 온에어에서 섀도우 광고를 했었는데 이 로즈 다이얼 색상이 벗어날 수가 없어요. 저 어제 돌잔치 셀프 메이크업 할 때도 이거 썼거든요. 요거 베이스로 깔아주면 그냥 진짜 다 끝나요. 얘가 베이지 버튼 색깔인데, 그리고 살짝 음영 줄 때 요거 옆에 있는 색상으로 쓰고 아이라이너 요걸로 풀어주고. 저는 메이크업을 자주 하지 않으니까 섀도우 팔레트가 빵꾸가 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얘를 얼마나 오랫동안 계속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이거 여러분, 어반디케이 이거 추천. 어반디케이의 스페이스 카우보이, 이거 원래 되게 유명한 색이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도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펄땡이들 네 개를 다 넣어놓으니까 내가 오늘 화려하게 펄을 올려주고 싶어 하면은 이거 뭐 이렇게 원하는 거 비벼가지고 이렇게 올려주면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지금 해볼까요? 이 촤르르 촤르르가 엄청나가지고 오히려 데일리에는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나 오늘 좀 힘 좀 줄 거다, 펄을 뭘 올려도 되게 부족한 것 같다 이런 날 이렇게 올려주면은 장난 아닙니다. 되게 만족스러운 펄을 내줘요. 메포가 한번 섀도우가 싹 리뉴얼이 됐거든요. 이거 색상 아이라이너 풀어줄 때 아주 매트하고 가루날림 없으면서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는 백육십 번인데 살짝 밀크 초콜릿 같은 색깔이어가지고 라이트 톤들이 언더 음영 줄 때, 뭔가 아이라인 풀어주고 나서 그 위에 살짝 음영 주고 싶을 때, 그럴 때 되게 괜찮습니다. 라이트 톤들 섀도우 올리면은 막 진짜 갑자기 나이 들어 보이고 나 화장했어 막 이런 느낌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이런 여릿한 색감의 섀도우를 잘 갖고 있어야 돼요. 전설의 마호가니 아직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한때 좀 썼던 아워글라스 블러셔. 여기는 헤어밴드들 이렇게 있습니다. 뭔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머리가 막 난리가 날 정도로 막 쏟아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트레이 템들을 보여드려 보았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말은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저는 <laughs> 엔딩 멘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